위대한 사람들의 죽음을 기리는 비문.
알렉산더 대왕 B.C. 323. 나는 위대한 것을 이루었으나 지금은 작은 무덤에 누웠도다. 아브라함 B.C. 1800 유대. 믿음으로 나그네 되어 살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잠들다. 율리우스 카이사르 B.C. 44 로마. 그의 영광은 사라지지 않고 로마와 함께 영원히 살아있다. 여호수아 BC 1390 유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리라. 세종대왕 1450 조선. 백성을 사랑하고 그를 베풀어 나라를 밝히신 임금, 영원히 우리 마음에 계시리라. 에이브러햄 링컨 1865 미국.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땅에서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윈스턴 처칠 1965 영국. 내게 허락된 시간 속에 최선을 다하였노라. 마틴 루터 킹 주니어 1968 미국. 내 눈은 주님의 영광을 보았다. 넬슨 만델라 2013 남아공. 나는 자유를 향한 긴 여정을 걸어왔고 이제 쉰다. 나사렛 예수 33 유대. 인간의 몸으로 무덤이 없는 자. 십자가에서 죽어 무덤에 들어갔으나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승천 후 거기서 다시 영광 중에 재림하실 예수.
감사합니다. 당신의 비문의 후손들이 기억해서 새길 글귀가 어떤 것이 되길 원하십니까? 비문.